시월 십오일 오늘의 역사. 오백삼십삼 년 비잔티움 제국의 벨리사리우스 장군이 반달족의 수도 카르타고로 진격하기 시작하다. 천오백이십구 년 일 차 빈 포위에서 오스만군이 포위를 풀고 물러나다. 천오백팔십이 년 현행 그레고리력의 첫 번째 날이다. 율리우스력 시월 오일이 그레고리력 시월 십오일로 결정되다. 천팔백십오 년 프랑스의 나폴레옹 일 세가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수감 생활을 시작하다. 천팔백칠십팔 년 미국의 에디슨 전기회사, 현재의 제너럴 일렉트릭이 영업을 시작하다. 천팔백구십사 년 프랑스의 육군장교 알프레드 드레피스가 스파이 혐의로 체포되다. 천구백사 년 러시아 발트함대가 러일 전쟁 참전을 위해 에스토니아 탈린을 떠나 청나라로 출항하다. 천구백구 년 최초의 지방지 경남일보가 창간되다. 천구백십삼 년 중화인민공화국의 정치인 현 주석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이 출생하다. 천구백십칠 년 네덜란드 출신 무용수로 독일 간첩 혐의를 받은 마타하리가 파리에서 처형당하다. 천구백삼십사 년 중공의 장개석의 국민혁명군의 포위당해 붕괴, 공산주의자들이 대장정을 시작하다. 천구백사십 년 인도의 민족지도자 마하트마 간디 반영 불복종 운동을 개시하다. 천구백사십 년 아돌프 히틀러를 소재로 한 찰리 채플린 감독 주연의 영화 위대한 독재자가 개봉하다. 천구백사십육 년 나치 공군 총사령관 헤르만 괴링 전범으로 사형 선고를 받고 수감 중에 자살하다. 천구백사십구 년 대한민국과 일본 한일 통상협정을 조인하다. 천구백오십이 년 국군 제구 보병사단이 중공군 삼 개 사단을 격파한 백마고지 전투가 끝나다. 천구백오십칠 년 아시아의 명문 축구클럽 알힐랄 에프씨가 창단되다. 천구백오십팔 년 대한민국의 배우 조영기가 출생하다. 천구백육십삼 년 대한민국 민정이양을 위한 첫 선거가 치러졌고 박정희가 제오 대 대통령에 당선되다. 천구백육십구 년 대한민국의 가수, 작곡가 윤종신이 출생하다. 천구백칠십 년 안다르 사다트가 이집트의 대통령으로 취임하다. 천구백칠십일 년 유신체제 서울특별시의 위수령이 발동되고 열 개 대학의 무장군인이 진주하다. 천구백팔십육 년 대한민국의 가수, 배우, 슈퍼주니어의 멤버 동해가 출생하다. 천구백구십 년 미하일 고르바초프 전 소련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결정되다. 천구백구십칠 년 마이크로소프트는 알티에스 게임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를 북미 지역에 발매하다.
이천일 년 김대중 대통령과 일본 고이즈미 준이치로 총리가 청와대에서 정상회담을 열다. 이천이 년 혼성그룹 샵이 공식적으로 해체하다. 이천십사 년 히말라야에서 눈사태가 발생, 삼십구 명이 사망하고 칠십여 명이 실종되다. 이천십오 년 삼성 라이온즈의 도박 파문이 일어나다.